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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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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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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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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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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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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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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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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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샬롬! 우리 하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들어보기로 할게요. 먼저 성경 읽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너희끼리 영광 받는 것을 좋아하면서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얻는 일에는 힘을 쓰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깜깜한 밤에 눈을 떠본 적이 있나요? 아, 목말라 하면서 눈을 떴는데 깜깜해서 보이나요? 보이지 않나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어, 아무것도 안 보여 하고 있는데 엄마가 일어나셔서 아이, 우리 아가 일어났구나, 목마르니? 하면서 불을 탁 켜주면 어떻게 되나요? 갑자기 환해지지요. 아이, 눈부셔 하면서 눈을 감았다. 눈을 뜨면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그래서 물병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눈이 부시다고 아, 너무 눈부셔 하면서 계속 눈을 감고 있으면 보일까 안 보일까? 당연히 안 보이겠죠. 눈이 부셔도 눈을 떠야, 엄마가 불을 켜주셨으니까 눈을 활짝 떠야 물병이 보여요. 맞아요. 계속 눈을 감고만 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볼 수 없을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의 마음의 눈도 이렇게 닫혀 있을 때가 있대요. 우리의 마음의 눈이 닫혀 있으면 우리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 우리의 마음의 눈이 닫혀 있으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마음의 눈이 깜깜하게 닫혀 있어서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못했던 안타까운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한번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래요. 성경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요. 성경 속으로 고고싱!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사건 때문에 유대 지도자들은 화가 단단히 났어요. 우리 친구들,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아라. 안식일을 기억하고 잘 지켜라 하신 이유가 뭐였을까? 그건 바로 우리가 까만 마음, 우리의 죄, 내가 왕이야, 내가 하나님 할 거야, 내 맘대로 할 거야, 이렇게 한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안식이 어떻게 된지 알아요? 쨍그랑 깨져버렸어요. 평화가, 안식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 안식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누구? 따단! 맞았어요. 오직 예수님 뿐이에요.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고 지키라는 뜻은 바로 이 예수님을 기다리라는 뜻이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내가 왕이야! 난 여전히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나는 안식일을 잘 지켜! 나는 대단해! 이렇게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려는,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는 이 까만 마음을 가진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오셨는데 안식일의 주인이신, 안식을 회복시켜 주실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는데도 여전히 내가 왕이야, 내가 왕, 내가 안식일 잘 지킨다고, 나는 진짜 칭찬받아야 한다고 하면서 여전히 누가 주인공이에요? 자기가 주인공, 자기가 하나님이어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까만 마음 때문에요. 이런 유대 지도자들의 마음의 눈은 진짜 깜깜한 어둠 속에서 눈을 꼭 감고 있는 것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 유대 지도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증거를 대시면서, 아니야 얘들아, 내가 바로 너희들이 그렇게 기다려왔던 구세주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란다. 이렇게 증거를 대시면서 알려주셨어요. 설명해 주셨어요. 얘들아, 내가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희들이 기다려왔던 메시아야. 첫 번째 증거, 그건 바로 세례 요한이 너희들에게 알려주었잖니. 세례 요한이 나보다 먼저 와서 너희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올 거라고 알려주지 않았니? 세례 요한이 첫 번째 증거란다. 그리고 내가 하는 일들을 봐. 그게 바로 두 번째 증거야. 내가 기쁨을 잃어버린 잔치에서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게 하지 않았니? 너희들의 진짜 기쁨을 회복시켜주는 건 바로 나라는 걸 가르쳐 주었잖아. 그리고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낫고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죠? 오, 왕의 아들도, 죽어가던 왕의 아들도 어떻게 됐나요? 죽어가는 왕의 아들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고쳐주셨죠? 말씀 한마디로 고쳐주신 것처럼 내가 너희들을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살릴 수 있는, 너희들의 안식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거에 준 거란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바로 세 번째, 그건 바로 성경 말씀. 얘들아, 이 성경 말씀은 모두 모두 나에 대해 쓰여진 거란다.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그게 바로 내가 너희들이 기다려왔던 하나님의 아들이란 증거야 하면서 하나, 둘, 세 가지의 증거를 대시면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설명해 주셨어요. 하지만 여전히 유대 지도자들은 그 마음의 눈이 꼭꼭 감겨 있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믿었을까? 믿지 못했을까? 음, 믿지 못했어요. 여전히 자기들이 왕! 내가 왕이야! 나는 하나님 진짜 잘 믿어! 나는 칭찬받아야 돼! 나는 상 받아야 돼! 당연하지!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 하면서 여전히 자기가 왕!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굴었어요. 까만 마음으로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세요. 그런데 이렇게 유대인들이 하나님 믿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을 믿었나요? 믿지 않았나요? 믿지 않았어요. 에이, 유대인들 이상해. 바보 같아. 왜 하나님을 안 믿어? 왜 예수님이 이렇게 오셔서 설명해 주시는데도 왜 이해를 못해? 이런 생각이 드나요? 아니에요. 우리도 똑같이 이 유대인과 같았다는 걸 기억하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 다 뭐였어요? 내가 왕인 척, 내 맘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왔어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나는 내가 왕이야. 내 욕심대로 할 거야.
우리는 모두 모두 내가 왕이 되어서 살아가는 까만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이 까만 마음 죄인들을 위해서 누가 우리를 찾아와 주셨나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 친구들의 이 까만 마음을 용서해 주시려고 어떻게 하셨는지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까만 마음을 대신해서 바로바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까만 마음을 다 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어떻게 되셨나요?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는 죄에서 자유를 누리게 된 거예요. 바로바로 이 예수님 때문에요. 이 까만 마음은 어떻게? 이 까만 마음은 사라졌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이 까만 마음으로부터 우리는 자유가 됐어요. 이젠 우리가 왕이 아니라 누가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왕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이젠 믿고 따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런데 여전히 내가 왕이야 라고 하면서 살면 될까? 아니겠죠. 예수님이 나의 왕이야. 난 예수님을 따를 거야 라고 이 예수님의 사랑에 기뻐하며 즐거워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꼭꼭 담아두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전히 나, 나, 나 이렇게 내가 왕이 되어 산다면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여전히 까만 마음으로 사는 거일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우리의 마음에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깜깜했던 눈, 마음의 눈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 예수님을 꼭꼭 기억하고 그 사랑을 가슴에 담아두는 멋진 믿음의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짜 평화를 주세요. 예수님만이 진짜 우리에게 안식을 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멋진 믿음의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우리 함께 기도드려 볼까요? 두 눈 꼭 감고 그 다음에 두 손 모으고 마음까지 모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 유대인처럼 내 맘대로 내 욕심대로 살았어요. 마음의 눈이 꼭꼭 감겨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우리 마음에 찾아와 주셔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해요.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 그 은혜를 꼭꼭 기억하고 그 사랑을 마음에 담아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잘했어요. 우리 이 시간에는 함께 주기도문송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